레미야, 레미, 레미 잘 있었어? 응? 레미야,
레미 그 많이 건강이 뭐 좀 편하다.
레미야,
레미야.
레미야.
어, 통장 다시 이제 부활이 된 거예요.
야? 야, 레미야. 이거 뭐야? 어, 이쪽 손, 손. 옳지. 어, 이거 잘했어. 자, 이쪽 손, 손. 간식 없어서? 형이야. 손. 형이야, 형. 손. 어. 어.
진짜로
음.
계좌 우리은행 계좌랑
레미야, 미안해. 다음에 간식 더 챙겨올게.
응? 어디가? 레미야. 레미? 옳지. 레미 안녕. 레미 안녕. 레미 안녕.
미안하단 말만 되뇌보지만 실망 가득한 표정에 발걸음은 더 느려져. 네 마음 바득바득 긁어놓고서.
프로레슬링 선수인데 저 신체 접촉 하신 거 많이 있는데 해머링, knee kick.
아, 저 오빠한테.
잘생겼잖아. 저기
오빠 잘생겼어요.
저기 맨 뒤에 네. 저 박경민. 두 번째 박경민 어디 있어? 박수! 박수 박수! 야, 일로 와, 일로 와! 엄마, 일로 와! 거꾸로 될게, 거꾸로. 거꾸로, 오케이.
뭐 이렇게 많이 찍어?
야, 이거부터 입고. <laughs> 이거 못 입으면 안 돼. 빨리 빨리. 아. 마치 비티에스가 온 것처럼 다시 한번 정종철 세 번 외칩니다. 시작! 정종철! 정종철! 자, 정종철! 정종철! 정종철!
옥주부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제주도에 한 번은 좀 와, 와보고 싶었어요.
아, 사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인과 함께 옥주부 돈가스! 아, 이럴 때 오 해줘야지. 옥주부 돈... 피자 안 먹어요, 여러분?
먹었어요.
아, 먹었어요? 네, 먹은 분들은 더 잘해드려. 어, 먹은 분들은 더 잘해드려.
아, 예, 반갑습니다. 네. 예. 어, 예, 저 그 윤스타 피자 오늘 제가 먹어봤는데요. 어, 파스타도 맛있고 피자도 맛있으니까 오늘 사인회도 받으시고 사인도 받으시고 돈가스도 받으시고 아, 시간 되시면 여기서 식사를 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좋은 밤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
사실 요리를 얼마나 하겠어. 사실은 그 내가 아는 석주형은 요리의 요자도 모르는데 지금 이런 엄청난 피자를 만들어냈어요. 이게 먹고 살기가 얼마나 힘든다는 걸 반증으로 보여주는 겁니다. 이게 이게 갓 화덕에서 나왔을 때 바로 먹었어야 되는데 조금 좀 시간이 걸렸어요. 그래서 이게 바로 끊어집니다. 원래 쭉쭉 늘어나야 되거든요. 네, 바로 끊어졌어요. 그건 어쩔 수 없어요. 이건 내 잘못입니다. 예. 그건 내 잘못이고. 와, 근데 음, 맛있다. 맛있네. 진짜 맛있는데. 어, 이건 타바타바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예, 이런 거 타바타바 이런 거 쓸 필요가 없습니다.
이 말이야. 타바스코.
타바스코. 타바타바.
비켜. 비켜 비켜.
아니 찍잖아. 아, 얘들.
주고.
야, 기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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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의 맛이다.
어때?
기대 이상의 맛이야.
아 진짜 어때?
아, 충격적이야.
아 농담하지 말고.
아, 농담이 아니고 충격이야. 그래서 더 짜증나.
어.
원래 맛이 없어야 되거든? 요거 이름이 뭐라고? 고구마 무스?
Patata dolce.
Patata dolce?
어.
Patata dolce? Shrimp red crab. <laughs> 아니, 이 사람이 언제 이런.
파스타. 자, 생긴 거 어때?
야, 이거 잘 돌렸네. 아, 경망스러라. 경망스러운데 비주얼이 좋아. 뭐 어떤 걸 원하지?
윤도 로드야 얘는 얘가.
윤더로드.
어 그래서 이제 캠핑하는 건데.
뭐 뭐 어디? 아, 길, 길 다니는 거야?
아 캠핑.
난장 난장? 윤더로드. 아, 좋아요와 아, 구독 눌러주세요. 아, 이러면 채널 돌아가겠다. 아, 미안합니다. 제주도 관광 오셨어요? 어, 어디 갈지 모르겠어요? 어디가 맛집인지 잘 모르시겠다고요? 아유, 윤더로드를 보셔야지. 한 방에 알 수 있어요. 요즘 네이버 블로그 누가 검색해? 윤더로드를 검색하세요. 구독.
됐어.
누렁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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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렁아.